Audio Jungle. Audio Jungle.
여기는 광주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시원입니다. 이천십구 년 한 해 동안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모든 분들 진심으로 수고 많으셨고요. 다가오는 이천이십 년도 우리 모든 분들이 행복만 가득하시기를 어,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삼 본부 화이팅!
화이팅!
아라운스쿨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저희 대전사업부 사무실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 건국쌤이 또 캠셋 챙기고 있네요.
안녕하십니까. 대전사업부 조건국입니다. 이천십구 년도 아라운스쿨 전 직원 여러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이천이십 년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어, 동안이에요. 자, 여기가 저 이제 들어가는 사무실 내부고요. 지금 안에 어, 홍송 부팀장하고 전영기 사원하고 또 롤프 중이네요. 인사 한번 해요.
안녕하십니까.
음.
네, 이천십구 년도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 이천이십 년도 상담부 사업부 모든 여러분들 다 잘 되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전영기 사원.
네, 안녕하십니까. 전영기입니다. 어, 이천이십 년도 모든 부서 화이팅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잘생겼어. 자, 그리고 저희 대전의 엘리트 김지훈 사원.
안녕하십니까. 대전사원 김지훈입니다. 어, 이천이십 년도에는 대전이 사업부의 중심이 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멋진 포부. 자, 저희 사무실은 이런 모양으로 같이 생겼고요. 어, 이천십구 년도 모두 고생 많으셨고, 이천이십 년도도 모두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산 좋고 물 좋기로 소문난 펜션 같은 대구 사무실입니다. 자, 이제 우리 대구 사업부 식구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안녕하세요.
대구 사무실 일 층 우리 팀장 자리에 왕정미 <laughs> 왕반장님.
왕반장입니다.
네, 막내 이승민입니다.
막내 아니잖아.
<laughs> 어, 인사하면 될까요?
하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대구지부 신입사원 이승민입니다. 어, 잠시 전화가 와가지고. 아, 어머님. 아, 육 개월, 육 개월 지켜주시라니까요. 예. 네, 끊어요. 예. 아, 죄송합니다. 어.
어우, 야, 너무 심하게 재미없는데? <laughs> 너무 심하게 재미없는데, 지금?
아, 신입사원.
이게 뭐야?
이승민이고요. 지금 이천십구 년도는 좀 어려운 것도 있고 배우는 것도 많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더 멋진 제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망했다, 망했다. <laughs> 망했다.
두 번째 그런 거 있어.
안녕하세요.
우리 아름다운 왕정미.
<laughs> 네, 일월부터 다시 한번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날 봬요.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삼 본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매출, 조직문화, 열정 앞장서겠습니다. 화이팅!
이십 번의 다짐보다 이십 번의 실천으로 이천이십 년 화이팅! 하
하면 된다는 마음으로 주인의식을 갖고
주 식
아, 식, 까먹었, 식 식지 않는 마인드로 임하겠습니다.
야!
와!
전진!
화이팅! 와!
가볼게요.
그러니까 우선
디플! 디플!
디플레이스!
디플 이호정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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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플 가자!
가자, 디플레이스!
디플!
어디로 가나?
전라 도민 넘어.
야, 저, 다시 갖다 놔.
힘들어.
돌려야지, 이쪽으로.
왜 이러는 걸까요? 과연 이곳엔 뭐가 적혀 있는 것일까요?
이게 불락이야!
석점 상황에서의 터치에 대해서 상당히 강한 항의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불락이라고! 이게 불락이야!
네, 화면.
어, 구대리.
네, 본부장님.
응.
결근 맞았습니다.
아이, 괜찮아. 아이, 괜찮아, 괜찮아. 고생했어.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응, 내일 보자. 아니, 운전 조심히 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응, 그래, 내일 보자.
네, 고맙습니다.
고생했, 고생했어.
네.
응.
다 잘했다, 어제. 야, 오다 스물세 개네. 음.
결과야 이게? 이게 결과야? 이게 결과야? 이게 결과냐고! 이게 결과야? 이게 결과야? 이게 결과야 이게? 어? 이게 결과야? 이게 결과냐고! 이게 결과야?
어, 구대리.
본부장님!
응?
오더 나왔습니다!
이게 오다야? 이게 오다냐고!